안녕하세요, GeeJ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릴레이는 2단 코일 릴레이입니다. 특징은 릴레이 작동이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작동 초기에 0.5초 동안 50W의 고출력으로 이제 빠르고 강하게 스위칭을 해줍니다. 보통 모터나 펌프 같이 이제 초기 구동에 힘이 많이 필요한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필요한 기능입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저전력으로 작동이 이제 전환이 돼가지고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전력이기 때문에 이제 태양광 같이 오랜 시간 동안 작동이 필요한 경우에 이제 전기 소모가 적어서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제 초기에 강한 힘으로 작동해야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오랫동안 지속이 필요한 그런 경우, 이제 각각에서도 굉장히 이제 유용한 릴레이지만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경우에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릴레이겠죠. 초기 작동에 필요한 출력을 내주는 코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지하는 데 사용되는 코일하고 이제 두께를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코일 두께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요 측정하고 있는 코일이 스타트 시 작동하는 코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속 시에 사용되는 코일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작은 게 100A, 200A, 400A, 600A 이제 각각 크기 순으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릴레이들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24V라고 이제 보이죠? 얘 같은 경우에는 100A 24V 릴레이고요. 그러니까 이 신호 전압이 이제 24V인 거고, 각각 12V, 48V가 따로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볼트에 맞는 제품을 사용하셔야 되고, 얘도 200A, 400A, 600A도 각각 12, 24, 48 이렇게 세 가지 종류 릴레이가 있습니다. 작동 전압을 확인해서 맞는 제품을 선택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간단하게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100A 릴레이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이제 600A 릴레이인데 크기 한번 차이를 한번 보시고, 600A 릴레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묵직합니다. 이상으로 2단 코일 릴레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